가장 필요한 거는 보호자가 리더 역할을 하셔야 되고 그 역할을 하는 게 올바른 관계 형성에 도움이 돼요. 우리 아이가 짖음 공격성, 타인에 대한 그런 적대감이 너무 높은 아이이고 그에 따라서 통제가 안 된다고 하면은 얘 나름대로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거든요. 어, 그 제가 방문했던 그 비숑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그 불안도가 굉장히 높아요. 왜 그렇게 제가 판단했냐면 수업 내내 저 외부 현관 밖에서 조그만 소리가 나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신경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없었을 때 훈련 전에는 무조건 달려나가서 짖었다는 거거든요, 그게. 그래서 제가 여쭤봤더니 역시나 아주 작은 소리, 사람 귀에 들리지 않을 만한 소리에도 뛰쳐나가서 짖었대요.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말씀드리냐면, 신청은 보호자님이 하셨겠지만 지금 가장 힘든 거는 반려견이 가장 힘들다. 얼마나 피곤하고 귀찮고 안 해도 될, 해지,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얘가 하고 있는지 아시냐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이거잖아요. 얘가 이 집을 지키고 있어요. 그 작고 소중한 그 반려견이 자기가 뭐라고 조그만 소리가 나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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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에 무슨, 무슨 소리가 났어, 누가 왔어 하고 달려나가서 짖고 있잖아요. 쉬지도 못하고. 그러면 반려견의 삶 자체가 굉장히 피폐해지고 피곤해지고 잠도 못 자고 그에 따라서 예민해지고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을 단순히 짖지 말고 공격하지 않게 교육하시는 게 아니라 그 역할을 내려놓게 하셔야 돼요. 음, 짖지 말고 공격성을 보이지 않게 하는 거는 훈련적인 거겠죠? 유튜브에 많이 있는 뭐 줄을 쓰는 방법, 블로킹을 하는 거, 뭐 또 말씀으로 제지하시는 거, 또는 뭐 짖지 않았을 때 간식을 주시는 등등 그런 기술적인 거는 강아지를 훈련하는 거예요. 짖지 마 또는 안 짖으면 칭찬해 줄게. 근데 그게 통하려면 친구가 말을 해서 듣지 않죠. 내 위에 사람, 리더, 내가 좀 존경하고 따를 만한 사람이 너 이거 이거 해, 그래 잘했어 해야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친구 관계, 동등한 관계 또는 나보다 밑인 관계에서 너 그거 그거 해 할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어, 너 그거 했어, 잘했어, 그 칭찬이 의미 있을 리가 있을까요? 하나도 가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제가 훈련보다 요거를 만드셔라 냐면, 리더가 무언가 지시하잖아요. 그럼 금방금방 따라해요. 그리고 조금만 칭찬해 주셔도 그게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와요. 그럼 그 한 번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반려견은 계속 노력하고 그 행동을 반복하려고 하겠죠. 음, 어떤 의미인지 아실까요? 요거는 어, 많이 아, 알고는 계실 것 같아요. 그쵸?
모르겠어요. 어느 정도로 반려견의, 반려견 교육에 관해서 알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요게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내용이에요. 반려견의 행동 교정이 필요하다. 그냥 개인기가 아니에요. 앉아, 엎드려, 기다려를 알려주는 거는 간식만으로도 다 알려줄 수 있어요. 그런 거를 다 떠나서 행동을, 행동을 교정해야 된다. 이런 상황일 때만큼은 반려견보다 보호자님이 리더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. 친구가 아니라. 그럼 어떻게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? 아시는 분? 아시는 분이 나올 것 같은데 모르실 리가 없는데. 리더 되기. 음, 리더 되기. 간다, 친구들! 친구들! 거적대기 씨, 집중! 거적대기, 집중! 간다, 람보. 간다, 람보. 오, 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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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람보. 간다, 간다. 홀. 오, 요.